네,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교육방송국 AEBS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10월 1일부터 14일까지 진행했던 유튜브 구독 이벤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추첨은 엑셀에서 랜덤 함수를 사용하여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각은 10월 15일 오후 6시 1분이고요. 오른쪽 휴대폰 화면은 현재 KBS1에서 방송 중인 6시 내 고향 화면입니다. 먼저 리갈 노트를 받으실 선착순 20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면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AEBS 유튜브 채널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당첨자분들께는 이번 주 주말 중에 개별적으로 당첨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록 이벤트는 끝났지만 계속 구독을 유지하셔서 AEBS의 많은 콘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AEBS 유튜브 채널 구독 이벤트 추첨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